올해 저희 청어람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제 표친 중에 한 분이 자기 친구에게 청어람을 소개하고 싶은데 막상 소개하려니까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청어람은 어떤 곳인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질문을 받고 보니까 그러게 우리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라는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질문을 받고 한 생각은 아니고 지난해부터 쭉 지속적으로 청어람은 어떤 곳이어야 할까? 또 앞으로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조직의 미션을 좀 하나하나 정리를 해 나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청어람이 정리한 조직의 미션은 다양한 담론과 폭넓은 상상력과 새로운 신앙을 공유하는 기독시민 플랫폼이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올 한 해 활동을 했고요. 그 비전을 위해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는데 좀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수준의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기독시민 교양 아카데미. 청어람은 원래 이름이 청어람 아카데미로 출발했으니까 좀 익숙하시겠죠? 그 다음에 개인과 개인, 지식과 실천, 교회와 사회를 연결하는 플랫폼. 그러니까 플랫폼으로서의 기능을 했고, 그 다음에 다음 세대를 위한 새로운 신앙운동으로서 다양한 활동들을 했는데요. 특별히 올해는 다들 경험을 하셨고 다들 힘들게 통과하고 있지만 팬데믹이라는 상황이 저희를 덮쳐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이 팬데믹이 저희 청어람에서도 비껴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더더욱 어떻게 하면 새로운 일상을 살아내고 서로 배우고 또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될 담론은 뭘까 더 깊게 고민을 많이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나누고 같이 고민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여러 행사들을 기획을 했고요. 대략 세 가지 정도의 방향성을 가지고 행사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중구난방으로 하는 것 같지만 <laughs> 나름 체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답니다. 네, 첫 번째는 모임 방식을 재구성을 했는데요. 가장 눈에 띄었던 건 온라인 프로그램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저희가 지난 1월을 제외하고는 거의 온라인으로 체제를 전환을 했는데 아마 비교적 다른 단체들보다 굉장히 빨리 온라인으로 전환하여서 진행을 한 단체로 많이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대략 48개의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 그 중에 39개가 온라인 행사였어요. 그만큼 온라인 프로그램 비중이 확 높아졌고 모임을 단지 온라인으로 한다 뿐만이 아니라 그 모임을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의 것도 굉장히 달라졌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온라인으로 해볼 수 있는 모든 걸 다 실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강사가 강의를 하는 강의도 진행을 해보고 작은 모임, 줌 모임을 진행을 해보고 세미나, 그러니까 그 대학원 수준의 그 높은 수준을 요구하는 그런 세미나도 진행을 하고 심지어 예배, 영성 모임, 글쓰기 모임, 실시간 생중계 같은 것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무엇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계속 상상하면서 실험을 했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게 모임 방식을 재구성하는 것뿐이 아니라 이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일상을 어떻게 살고 어떤 방법을 가지고 어떤 담론을 구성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저희가 생각하게 된 되게 중요한 과제였었어요. 그래서 보통 청어람 하면은 다들 자기의 관심사별로 이제 먼저 접하셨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문화예술과 청년 정치 관련된 부분을 수강을 하면서 청어람을 접했고, 다들 어떤 분들은 철학, 인문사회, 신학 이렇게 처음 청어람을 접하셨을 텐데, 청어람이 그동안 해왔던 주제들을 계속 꾸준하게 다루되, 올해는 어떻게, 그러니까 누구와 어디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좀 새로운 사회적 라이프스타일의 변화와 지향을 많이 반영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주거, 생활동반자법, 비거니즘 같은 좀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이런 과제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인가 인사이트를 주는 모임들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페미니즘이나 성담론, 인종과 소수자 문제 같은 좀 약간 논쟁적인 더 깊이 숙고해야 될 문제도 피하지 않고 저희가 담론의 장을 계속 꾸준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교회에 관련돼서도 저희가 올해 상반기에는 한창 비대면 예배에 대한 논란이 한창일 때 저희는 온라인 예배 자료를 제공을 했고 지금까지 꾸준하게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료 데이터가 많이 축적이 되어서 작은 교회나 집에서 혼자 또는 여럿이 예배 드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고하고 계시다고 저희한테 감사의 표시를 많이 해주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하반기에는 비대면 시대에 교회 예배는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에 관해서 함께 고민하는 온라인 포럼을 11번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통해서 계속 우리는 변화하는 시대에 어떻게 무엇을 생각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과 이야기를 연결하는 플랫폼으로서 저희도 이렇게 중점 사역을 삼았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지향을 가장 잘 담은 프로그램이 그 강좌 공모전이었었어요. 그래서 청어람이 했으면 하는 강좌, 또 내가 참여하고 싶은 강좌가 무엇인지 공모, 그러니까 제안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걸 기획을 하겠습니다라는 공모전을 진행을 했는데, 되게 짧은 기간이었는데 한 40개 정도의 아이디어가 모여서 그 중에 10개 정도를 저희가 심사를 통해서 선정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 청어람이 한 행사 중에 가장 뭔가 청어람스럽고 앞으로의 지향이 되게 잘 담겨있는 행사를 꼽으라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행사를 꼽고 싶은데요. 그 결과 이런 성과들을 냈어요. 48, 169, 1082. 뭔지 궁금하시죠? 아까 48이 혹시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48개 행사.
아이디어의 개수?
그 다음에 169는 무엇일까요? 169는 그 48개 행사가 단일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주 진행을 하는 프로그램이기도 했었는데 48개의 행사를 169회 진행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이틀에 한 번꼴로 저희가 행사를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행사들을 통해서 저희가 만난 분들이 한 1,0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온라인 생중계 때 참석하신 분들까지 다 이게 엄밀하게 이제 숫자를 세지는 못했는데 대략 1,000명에서 그 1,000명 어간이고, 그렇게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올해 그래서 82%의 온라인 강좌 진행률을 보였는데요. 어쨌든 이틀에 한 번꼴로 저희는 일을 했더라고요. 아무튼 열심히 간사님들을 쥐어짜서 <laughs> 일을 했습니다. 네, 물론 열심히 일한 것만으로 잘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올해 저희는 이제 후원자님들께서는 청어람을 어떻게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설문조사를 저희가 부탁을 드렸는데요.
음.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2020년 청어람이 가장 잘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에 감사하게도 35.1%가 비대면 시대의 새로운 방식으로 잘 전환했다라고 응답해 주셨고, 26.3%가 조직의 위기와 변화에 잘 대처했다라고 응답을 해주셨어요. 모두 두 개 모두 위기관리 면에서 높은 점수를 주신 건데요. 저희가 올 한 해 역량을 가장 많이 투입을 한 게 이 위기관리에 대한 부분인데, 그거를 잘 알아봐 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흥미로운 강좌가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26.3%가 말씀해 주셨는데, 강좌를 기획하는 단체에서는 굉장히 엄청난 칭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 칭찬 감사히 받겠고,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거는 3.6%가 모두 잘했다. 모든 걸 잘했다라고. <laughs> 저희는 또 이렇게 작은 퍼센트지만 제 마음속에 99% 정도, 네, 그걸로 받아들이고, 네, 감사히 받아들이고, 네, 낼름 먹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잘한 게 있으면 못한 게 또 있겠죠. 청어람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뭔가에 대해서 여러분이 의견 주셨는데, 26.8%가 유관단체와의 연대활동이나 캠페인 활동이 부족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조직의 변화도 있었고 코로나19라는 특수 상황에 대응하느라고 못했던 거는 못했던 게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도 굉장히 아쉬운 점으로 남는데 그 부분을 되게 정확하게 보고 지켜보고 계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하게 많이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22%가 아까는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 강좌가 많았다라고 응답해 주신 분들이 계셨지만 또 반대에서는 흥미로운 강좌가 부족했다라고 응답해 주신 분도 꽤 많았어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 19.5%가 편향적이었다라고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게 우로 편향되었는지 좌로 편향되었는지 이제 응답하시는 분들마다 다 달랐을 텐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다양한 담론을 만든다라고, 담론의 장을 만들겠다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입장에서는 좀 뼈 아프게 새겨 들어야 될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참가비가 너무 싸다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비싼 게 아니고 싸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그다음에 온라인 모임이 많아져서 아쉽다. 그러니까 상황은 이해되지만 사람을 만날 수 없어서 청어람 하면은 직접 모임 참가해서 같이 배우고 서로 관계를 맺는 게 되게 중요한 단체였는데 그걸 못해서 되게 아쉽다라는 그런 의견들을 주셨고, 저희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면입니다. 그 다음에 후원회원님께 청어람은 어떤 곳인가요? 라는 주관식을 이제 저희가 부탁을 드렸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하는 활동은 엉근진 그러나 귀여운 곳이라는 게 저는 제일 <laughs> 마음에 들었는데요. 네, 앞으로도 귀엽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여러 의견들 중에 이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갈등과 어색함을 타협하지 않는 곳. 네, 청어람 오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저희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좀 논쟁을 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이 다르거나 그럴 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또 서로 그것들을 이렇게 존중하면서 대화가 가능한 곳이 그렇게 열린 곳이 청어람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어색함에 타협하지 않는 것도 되게 웃겼는데요. 저희가 모임을 하면 송년회도 <laughs> 마찬가지고 되게 어색하거든요. <laughs> 되게 대면대면하고. 네, 근데 그것에 굴하지 않고 또 이런 청어람의 스타일을 좀 이렇게 좋아해 주시거나 또 굴하지 않고 참석해 주신 분들 덕분에 저희가 계속 이런 만남들을 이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